왜? 오카야?
자, 얘들아. 너네 고등학교로 입학하고 첫 시험이지? 고등학교 1학년 때가 제일 중요한 법이야. 선생님이 선생 생활하면서 고1 때 성적이 고3 때랑 비슷하게 가더라고, 대부분. 그러니까 이번에 파이팅 하자.
너는 시험 공부 안 해?
예? 그걸 왜 해?
그걸 왜 하냐니? 공부하려고 인문계 온 거 아니야?
<laughs> 넌 책 별로 안 읽어봤나 보구나. 레버리지라고 들어봤어?
레버리지?
시간 아깝게 공부를 왜 해? 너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할 동안 난 여행 가고 친구들이랑 놀고 다른 자기개발에서 시간을 능동적으로 쓸 거라고.
아, 그럼 시험을 포기하겠다는 거야?
아니지. 나중에 지켜봐봐. 내가 어떻게 하는지.
뭐지? 아, 정말 뭔가 있나?
자, 전부 자리 띄어놨지? 시험지 받고서부터는 딴 곳 보지 말고. 눈동자 돌아가는 소리 선생님은 다 들린다.
좋아. 내가 그동안 노는 거 다 포기하고 공부한 결과를 쟤한테 보여줘야 할 때야. 집중하자.
얘들아, 너네들 시험 성적 1층 복도에 나와 있으니까 쉬는 시간에 가서 보렴.
오, 85점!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. 다행이야. 어, 맞아. 걔는 어떻게 됐지?
<laughs> 95점. 하나는 뭐 틀려주는 게 인지상정.
뭐야? 아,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너?
<laughs> 자식아, 네가 하루 종일 공부만 할 때 나는 여행도 가고 여자친구도 만들었다.
아, 그니까 대체 어떻게 한 거냐고.
해킹이지 임마. 보면 몰라? 네가 백날 백일을 공부할 때 난 일주일 동안 해킹 방법을 연구했다고. 인생은 이런 거야 임마. 언제까지 노동을 다 부어서 한 가지의 창출만 이뤄낼래?
말도 안 돼. 아, 근데 너 이런 식이면 나중에 수능 같은 건 어떻게 대비하려고?
<laughs> 얌마, 수능으로 선택하는 것도 멍청한 거야. 좋은 수시가 있는데 어렵게 왜 수능으로 가? 내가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되니?
그래, 잘 들었다.
선생님.
분명 너의 모든 말을 부정할 수는 없다. 요즘 시대에는 단순 노동으로 이뤄내는 건 한계가 있어. 하지만 말이야, 성공이란 결과로 측정하는 게 아니라 노력의 총계로 따지는 것이다. 너가 언젠간 인생의 패배라는 쓴맛을 느꼈을 때 노력한 사람은 다시 일어서기 쉽겠지만 넌 쉽게 얻은 만큼 모든 것을 쉽게 잃게 될 거야.
저, 어, 선생님.
선생님은 너에게 미리 그 느낌을 알려주려고 해. 들었던 대로 너의 성적은 전부 0점 처리하겠다. 억울하면 다시 시험을 봐서 너 성적이 다시 나오게끔 해봐. 아마 해킹했다면 나오지 않겠지?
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
나도 열심히 공부해서 저런 멋진 선생님이 되겠어.